로좋소 인기 아이.
아, 나 진짜 이거 로좋소가 그 치옷이 아니에요. 저 로아 좋아하는 소모임입니다. 음엔 이은.
발음은 비슷하네요.
아, 나 근데 우리 모일 때마다 그냥 난 너무 재밌어. 그냥 방송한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진짜 별로 없거든요. 솔방만 하다가 뭔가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어.
하요 하요.
아, 라데야 오랜만이야. 일주일이 너무 길다. 나 이 시간만을 기다렸어. 집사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엄청 세지셨던데. 애들 크리.
근데 팀 이름 로좋소 하기로 한 거야?
이거 소개 한번 드려야지 시청자분들한테.
와, 근데 좀비누도.
좀비누도 한번 볼까?
여기가 14강이네.
14강?
서프라이즈! 깜짝 놀래켜주기 위해 이걸로 와버렸지.
와, 잠깐만 형! 형 이거 바지 입다 말았는데? 바지에 치피추피가 없어요. 깨도 폭발물 달인이야. 이거 뭐야?
내가 기믹하려고 우리 공대를 위한 최적화 엘릭서를 깎아왔죠.
아니 모자도 폭발물 달인이고 어깨도 폭발물 달인이고 바지도 폭발물 달인이야.
어이 그럼 내가 인기 뚝배기 부셔버리려고 이걸로 챙겨왔지.
아, 저번에 나 혹이 아직도 안 가라앉았어.
훈이가 너 그거 무기 그 초월이 9대?
시너지 맛있잖아. 좀비누드보다 낫다.
오늘도 개까이 예정. 오늘도 부캐로 와서 개까이 예정.
격돌잡이 해야지 쫀지 형.
제발 다음 주부터는 괜찮은 거 갖고 와야겠다. 암세가 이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날파리.
내 암수는 다른 분들 암수와 달라.
폭발물 달인이니까 삥삥 돌아요.
나 죽었다.
아니야, 광시. 아이고.
아까 나한테 시너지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죽으면 시너지 못 넣는다 훈이가.
맞아. 여기에는 플래시 점프가 없다고 훈이가. 여기는 데카가 없어.
저스트 가드 준비, 저스트 가드 준비.
저스트 가드! 성공!
와, 이거 뭐지?
와, 우리 여기 4명만 잘하는 거야. 저 왼쪽에 3명, 저 쪼코들 1파티.
네, 주변 넣어놨어.
나이스. 룰라가 이거 빡숙이네.
나 이거는 잘 봐. 나 이거 하나 잘 봐.
아, 이거 여자들끼리 서로 그루밍 해주고, 형 우리도 물고 빨자. 아, 이거 우리도 그루밍 해야지.
돌아와, 돌아와. 오빠도 떼던가 그루밍 해줄게.
인기야.
어?
방금 스페이스바로 피하는 거 예술인데.
아, 그럼 형.
이제 시즌3 새로 초대해야 돼, 소리.
우리 무공인가?
누가 뒤졌나?
우리 날파리 한번.
이번에 이 관문에서 전원 다 살면 50만 골 입찰할게. 어차피 좀비누드 죽음.
오케이.
미친놈. 안 되겠다. <laughs> 넌 손해 좀 보자. 내가 누군지 까먹었나 본데 제대로 보여주마.
야, 얘 저스트 가드 딱 이제 3초 뒤에 나와. 2, 1, 이제 나와. 딱 내려 찍을 때 그냥 철컹. 아이고! 아, 저 활잡이 이거 누구야?
다들 시야가 훌륭하시네.
형, 근데 보호색으로 좀 바꿔. 형 너무 눈에 띄어.
제일 위험한 거, 제일 위험한 거.
와, 나이스.
슬슬 불안한 훈이는 개추.
오케이. 뭐야, 누가 이렇게 찍었어? 어, 기절.
아, 제발! 아, 기억을 놨다.
아, 저게 살아?
Let's go!
이거 걸리면 5만 골?
걸리면 10만 골?
걸리면 10만 골? 갓! 야, 효과!
Let's go!
50만 골! 우마이!
50만 골!
훈이가 돈이 걸리면 다르다고.
아, 이걸 안 줘?
우마이.
콜을 안 하긴
내가 살려줄게.
와, 부품!
목걸이 바로 가.
와, 품질 99짜리 귀걸이! 우마이!
Oh, yes.
개꿀이다. 아, 근데 한번 해봐. 두 개 할게. 파품으로 두 개. 가볍게 툭!
간절하게 눌러, 오빠.
알았어, 알았어. 슛! 아! 아니, 왜 나만 해? 다른 사람 없나요?
아니, 한 번만 더 눌러봐.
저 라데 누른대, 라데 누른대. 야, 반지나 목걸이 상단일 뜨면은 55만 골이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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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발!
와, 미친!
야, 라데야! 아, 내 스택! 아, 라데야, 내가 쌓았어. 목걸이 한번
오빠 남는 거 있어?
이거 눌러볼게. 제발.
간절하게 눌러.
지린다 이거.
제발, 제발.
아우, 아깝다. 다음.
이제 없어.
형, 가서 누르자.
파편 있잖아, 파편 있잖아.
형이 알아서 이게 또 하잖아. 우리 도파민쇼 또 준비해 주시잖아.
그거 괜찮다. 그거.
와, 그거 1일전이야.
괜찮다.
와, 저거 내가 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살 거야.
아, 그니까.
아, 살라 그랬는데.
형, 액땜 하고 가자, 액땜. 아까 저 파품으로.
아, 닥쳐! 제발.
두 번 누를 수 있긴 해. 아, 이거 봐봐, 액땜 하자니까. 아우, 형, 룰라 거 반지 한 잔 만들어주자. 최대 만화의 아군 강화.
오케이.
이걸 눌러? 어!
야, 훈이가 네가 이거 마무리해. 형이 너한테 싸게 줄게. 40만 원을 줄게.
<laughs> 설거지한다. 40만 골 이지랄.
40만 골.
라고 할 뻔.
Let's go!
Let's go!
저희 보라냥이 집사님 이번에 또 브레이커 미러전 긴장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단단히 준비됐거든요. 저희 노초바드 라데는 귀여워와 함께.
내가 이속 제대로 줄게.
형 이속 제대로 줘.
그럼 내 민국이 믿으라고.
인기 어때? 버프 좋지.
아우, 뭐가 들어오긴 들어오네.
맞아.
24억 같은 2억 4천만. 라데야 버프가 맛있네.
이 파티 다 죽어도 깰 듯, 근데 진짜로.
좋은데?
난 준비됐어.
나 토스트 남아있긴 해.
나 이미 풀렸어.
쏘리.
야, 훈이가 대박이다.
야, 훈잉이 지금 메이플 접속 있다고 뜨는데?
아, 지금 제약하고 있어? <laughs> 죽고 제약하고 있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나가, 나가.
아우, 아쉽다.
암수, 이거 안 돼, 멈춰.
아니, 토스트 먹으려고 띠발. 아니, 한 명은 제약하고 한 명은 죽고 밥 먹고. 아니, 지금 뭐하는
몰라, 쏟았어.
암수, 이거 안 돼, 안 돼, 멈춰.
세 줄, 세 줄, 세 줄.
와, 형.
어?
와! 야, 맞구나.
전멸기.
아, 요아정이나 시켜야겠다. 베이모스.
일단
베이모스.
베이모스 제가 팔게요, 로조스로.
누나 로좋소라고 붙여서 얘기해줘. 로좋소. 아, 그러니까 로좋소라고 해야 되는데 로좋소 이렇게 하면.
아, 이어서. 아무나 오시면 될 듯. 약한 사람들 와도 될 듯. 선착순 오세요.
와,
뭐야?
와.
와.
저기.
아, 이거 어차피 살리는 거예요, 머리.
이거 배가.
오케이.
아니, 안 가.
머리 박살.
아니, 날개 옷보다 이거.
아니야, 근데 헤드에 또 채울 수 있어.
아, 이거 사, 이거 사.
그럼.
마이.
넌 죽어라.
아드 먹고. 이었어.
아,
확실히 군대다.
제가 밀게요.
신경 쓰지 마.
아, 밀었어.
차이 없어.
내가 이어놓을게.
너네 얼마
와, 나 진짜. 와, 너무
와, 그렇지.
그래도 33이네.
보스가 죽어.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그러면?
오케이.
네, 여기까지. 클린하게 잘 뺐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어.
수고했어. 다들 재밌었습니다, 진짜로.
다음 주에 봬요.
안녕, 안녕.
안녕.